패치 딱 필요한 것들만 짧고 굵게 빠르게 들어갑니다. 일로와이! 칠월 삼십일일 정기점검, 점검시간 여섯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네 시간 삼십 분. 신규 지역 업데이트 아트마람. 첫 번째 던전은 leveling, 두 번째 던전은 파밍용, 두 번째 던전은 캐릭당 하루 한 번 입장 가능, 추가 입장 시 입장권 필요합니다. 세 번째 던전 팔월 십사일 업데이트 예정, 신규 마법석 추가, 신규 마법석 합성 시스템 추가. 아트마람 체험 이벤트, 십 분 접속 시 아트마람 체험 큐브 지급, 신규 던전 지정 횟수 클리어 시 신규 지역 지원 큐브 및 엘소색대 시너지권 지급, 넥슨캐시 경품 추천 이벤트, 매일매일 참여 시 최대 스물여덟 개 추천권 교환 가능하니까 꼭 참여해보세요. 공명도 월척 낚시 특별 비샵 오픈, 초대량의 경험치 획득이 가능한 낚시 이벤트와 생필품 떨이 상품 출시가 진행되네요. 아트마람 출시 기념 패키지 사 주 동안 주 이 회 총 팔 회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. 모험가 편의성 실속 패키지, 계정당 일 회 구매 가능한 패키지. 구성품은 진짜 필요한 것들이긴 한데 가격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네요. 구성품 가격은 이거랑 이거만 봐도 오만 원치긴 한데 펫 리워드 샵, 도전모드 펫을 제외하면 일 대장 자리를 몇 년째 지키고 있는 설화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걸로 야무진 거 골라서 키워보세요. 여름맞이 수영복 아바타 출시. 와씨, 역캐들 몸매.